8월 23일부터 8월 28일까지는 알리익스프레스의 여름 최대 세일 기간입니다. 할인 코드 정보와 5일 내 배송 쿠폰 등이 중복으로 사용 가능하니 영상 설명란을 자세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평소에 눈여겨두셨던 제품이 있다면 이 기회에 한번 득템해 보세요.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시간 끌지 않고 순위 먼저 공개합니다. 구매 관련 정보는 영상 설명란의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 7위는 무선으로 사용이 가능한 LED 램프입니다. 가격은 15,000원이고 평점은 4.9점이네요. 무게가 가볍고 클립 형태로 고정되어 독서용이나 노트북 조명 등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3단계로 밝기를 조절해 주변 환경에 따라 눈의 피로도를 줄여줍니다. 배터리 용량은 350mAh로 최대 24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무게는 62g으로 매우 가벼워서 다양한 곳에 꼽아서 쓸 수가 있습니다. 책상뿐만 아니라 노트북에 끼울 수도 있고 선반에 올려놓을 수도 있습니다. 밤에 독서나 노트북을 많이 하시는 분이라면 하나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6위는 에스프레소 커피 머신입니다. 가격은 88,000원이고 평점은 4.8점이네요. 아침마다 꼭 마셔야 하는 것이 커피가 되었는데요. 맛있는 커피 한 잔은 오늘 하루를 상쾌하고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이 제품은 주방가전제품의 가성비 브랜드로 유명한 바이오로믹스 제품입니다. 입문자도 즐길 수 있는 저렴한 가격과 전문가들도 만족할 만한 에스프레소 머신입니다. 유명 카페에서 맛볼 수 있는 에스프레소와 아메리카노를 가정에서도 쉽게 추출이 가능합니다. 두 잔까지 커피를 추출할 수 있으며 우유 거품 스틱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빠른 예열 시간이 장점이며 전원을 켜고 빠른 시간에 커피를 내려 마실 수 있습니다. 청소도 편리하고 작동 방법도 원터치 방식으로 간단하기 때문에 많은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는 제품이네요. 고급스러운 마감과 품질 또한 판매량으로 인증된 제품이니 적극 추천하고 싶네요. 5위는 모바일 게임 트리거입니다. 가격은 6,000원이고 평점은 4.5점이네요. PC게임과는 다르게 스마트폰 게임은 엄지로만 조작을 하다 보면 한계가 존재하는데요. 이 트리거를 사용하면 검지를 포함하여 총 4개의 손가락으로 조작이 가능해집니다.
색상은 블랙과 투명색 두 가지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트리거를 원하는 곳에 자유롭게 장착할 수 있고요. 고탄력 스프링이 지원되어 모든 폰에 호환이 가능하고 케이스를 씌운 상태에서도 장착이 가능합니다. 또 몰딩의 크기가 작아서 화면을 가리지 않기 때문에 시야 확보에도 용이하겠네요. 특히 모바일 배그 같은 FPS 게임이나 레이싱 게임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4위는 다기능 야채 슬라이서입니다. 가격은 17,000원이고 평점은 4.9점이네요. 저렴하면서도 다양한 기능이 포함된 구성이 제공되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색상은 레드와 블루, 핑크와 그린 4가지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총 3개의 칼날통이 제공되는데요. 원하는 칼날통을 교체해주기만 하면 다양한 커팅이 가능합니다. 채썰기와 으깨기, 갈기 등 다양한 재료를 편리하게 손질할 수 있습니다. 감자와 오이, 오렌지, 당근과 양배추 등 다양한 야채와 과일을 쉽게 다듬어보세요. 저렴한 가격에 알찬 구성이 준비되어 있으니 주방용품으로는 활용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3위는 보스터의 M2 LCD 마사지건입니다. 가격은 45,000원이고 평점은 4.9점이네요. 처음 마사지건이 나왔을 때는 10만원, 20만원을 호가하는 제품들이었는데요. 이제는 세일 기간 포함하여 5만원 이하의 가격에 만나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보스타는 가성비 제품으로 꽤나 알려진 브랜드입니다. 그 중에서도 판매량이 가장 많은 M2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비해 사용시간이 길고 충전시간은 짧아졌습니다. 또한 강력하지만 조용한 모터를 탑재하였고 LCD 디스플레이도 지원이 되네요. 다양한 환경에 맞춰 강도 조절이 가능한 스마트 조절 기능도 제공이 됩니다. 가정주부나 직장인, 학생들뿐만 아니라 전문적인 운동선수들에게도 필요한 제품입니다. 가볍고 작으며 가격까지 착한 마사지건으로 하루를 마무리해보세요. 2위는 MUZEN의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가격은 82,000원이고 평점은 5점이네요. 최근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으로 각광받고 있는 무젠이라는 브랜드입니다. 레트로한 디자인으로 21년 디자인 어워드 수상 작품인데요. 디자인뿐만 아니라 풍부한 사운드도 제공되기 때문에 최근 관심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번 세일 기간 동안 좀 더 저렴한 가격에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스펙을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블루투스 5.0 기술을 탑재하였습니다. 배터리는 800mAh로 완충 시 최대 8시간까지 재생이 가능합니다. 최대 출력은 5W까지 가능하고 방수는 IPX5 등급을 지원합니다. 따라서 캠핑이나 하이킹 등 야외활동에도 잘 어울리는 제품이겠네요. 그리고 레저 활동을 위해 3가지의 강도 조절이 가능한 LED 기능도 제공됩니다. 옵션을 통해 6가지의 다양한 색상과 디자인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설명란의 링크를 따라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대망의 1위는 바로 디지털 드로잉 태블릿입니다. 가격은 32,000원이고 평점은 4.9점입니다. 이 제품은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소문이 나서 판매량과 인기가 상당히 높은데요. 전작인 G430과 비교하여 G640 제품은 상당한 기술 개선을 했습니다. 또한 크기도 커져서 가로 6인치, 세로 4인치의 큰 화면으로 드로잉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공되는 펜은 레벨 8192의 압력 감도를 가지고 있는데요. 펜의 굵고 얇음의 정도를 펜압을 통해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오른손잡이용과 왼손잡이용 모두 사용이 가능하니 편리하겠네요. 펜심도 20개를 기본 제공하니 추가 구매에 대한 걱정도 없습니다. 그림 그리는 취미가 있는 분들께 입문용으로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지금까지 알뜰구매창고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영상 끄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다음 정보를 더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